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자, 나무가가 오늘 최근에 만들었던 지속적인 하락 추세를 완벽하게 벗겨내는 거래량이 터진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나온 호재도 있고 또 추가적으로 호재가 나올 일정이 또 남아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의 차트 상황을 보면 나무가는 상장 후에 만들어졌던 최고점을 돌파해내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죠. 오늘의 움직임으로 여러분들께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뭐냐면, 지금 나무가는 이 앞전 구간에 윗꼬리를 만들었던 매물대 거래가 굉장히 많이 터졌죠. 이 구간에 매수해서 물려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지만 오늘 상한가를 만들면서 터졌던 거래량을 보면 어때요? 이때 거래량과 비교를 해서 굉장히 적은 거래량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상한가 달성을 했죠. 지금 상황은 어떻게 해석을 하시면 되냐면, 생각보다 매도세가 굉장히 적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매수해서 물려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손실로 버텨왔기 때문에 본전 구간에 오면 매도를 하고 싶은 마음이 강할 건데, 매도세가 적다라는 소리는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도 나무가의 주가가 지금보다는 훨씬 더 상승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기 때문에 주가 상승에 굉장히 이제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은 이 나무가가 글로벌 완성차의 3D 센서 공급사로 선정이 됐다라는 이슈와 함께 주가가 상승을 보여준 거죠. 이 글로벌 완성차 로봇 플랫폼의 로봇용 3D sensing 카메라 모듈 협력사로 선정이 되면서 이 로봇 플랫폼에서 로봇의 눈 역할을 담당할 예정이다 라고 나와 있고, 또 협력사 등록 이후에 첫 수주는 이제 올해 상반기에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오늘은 협력사 선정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지만 조만간 뭐가 나올 수 있다? 첫 번째 수주 계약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라는 기대감이 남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실 단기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이벤트가 또 하나 남아있는데, 이 나무가는 미국 라이다용 반도체 개발업체 루모티브와 공동 개발하고 있는 3D sensing 솔루션인 스텔라를 이번에 진행하는 CES 2026에서 공개할 예정이다 라고 나와있죠. 이 조만간 라스베가스에서 CES 2026을 개최를 하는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의 실물을 최초로 공개한다라고 해서 로봇주들이 강한 상승을 보여줬고, 이 최초 공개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선 크기 때문에 이번에는 CES 2026에 참가하는 기업들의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CES 2026에서 공개하는 스텔라 관련 기대감으로 주가는 또 상승을 할 수 있겠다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말씀드린 것처럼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이 기대감 자체가 굉장히 많이 남은 상황에서 주가 상황을 놓고 봐도 매도세가 굉장히 적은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지금 구간에서 이제 추가 대응을 통해서 또 목표가 설정만 잘한다라고 하시면 굉장히 큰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는 이 종목 추가 대응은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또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그 전에 저희 채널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이 하나 있습니다. 그 내용 짧게 말씀드리고 바로 이어서 이번 영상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추가 내용법과 목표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내일 상한가 갈 만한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식가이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채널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벌써 2200명이 넘게 들어와 계시는데 이 채널방에서는 매일 아침 9시 장 시작 전에 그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딱 3개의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추천드린 종목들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 나왔기 때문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또 원금 회복하셔야 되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내일부터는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텔레그램은 조작 안 되는 거 아시죠? 실제로 오늘 날짜를 클릭해서 추천드렸던 내역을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9시 장 시작 전에 3개의 종목을 채널방에 올려드렸는데 첫 번째로 추천드렸던 테라뷰는 오늘 공급계약 관련 이슈가 있었죠. 매도는 25% 위의 구간에서 자율적으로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테라뷰는 오늘 장중에 상한가까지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아침에 확인하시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모두 25% 위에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렸던 아미노로직스는 일라이릴리의 핵심 원료 생산 기대감이 계속해서 이어질 거라고 봤고 이 종목도 매도는 25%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자, 아미노로직스도 오늘 장중에 26%까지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 종목도 성공적으로 25% 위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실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나무가는 오늘 3D 센서 공급사 선정이 됐다라는 이슈가 있었고 마찬가지로 매도는 25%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 나무가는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오늘 채널방에 올려드린 종목들 중에서 두 종목이 상한가까지 상승이 나와줬고 나머지 한 종목은 26%까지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확인하시고 종목당 100만원씩만 매수했다라고 하셔도 하루 만에 무려 80만원이 넘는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 추천드린 종목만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우리 채널방 들어와 계신 분들은 다 아시죠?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종목들이 매일같이 이렇게 급등이 터져 나와주면서 요즘에 정말 큰 수익 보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영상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아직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채널방 한번 들어오시면 내일부터는 매일매일 장 시작하기 전에 그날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오늘 꼭 참여하셔서 내일부터는 같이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 잡아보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새로운 새해가 밝은 만큼 채널방에서는 올 한해 10배 이상 급등이 예상되는 대박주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입장하셔서 올해는 정말 큰 수익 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채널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 제가 무료 채널방 입장 신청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링크 클릭하시고 5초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참여하셔서 내일부터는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라고요. 구독자 전용 채널방이다 보니까 입장하시는데 다른 조건도 없고 또 돈은 여러분들께서 주신다고 하셔도 절대 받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입장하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 버튼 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링크 확인하셨죠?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도움받아가실 수 있길 바라고요. 이 CES 2026이 현지 시간 6일에서부터 9일까지 열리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7일부터 부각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번 주 수요일부터 이 나무가 관련해서 스텔라 관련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을 수 있겠죠. 오늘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내일 바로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오는 경우, 그리고 조정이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자, 만약에 내일 주가가 직전 고점인 23,500원을 강하게 돌파하는 경우에는 돌파할 때 추가 매수를 하시면 안 되겠죠. 어떤 종목이든 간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돌파를 하고 나서 거래량이 줄어들더라도 확실하게 지지를 하는지가 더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추가 매수를 좀 보류하셔라. 확실하게 지지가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때처럼 윗꼬리를 달고 주가가 빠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지를 먼저 확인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두 번째는 이제 조정이 나오는 경우인데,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기준가를 어디로 잡으시면 되냐면 대략적으로 20,800원 라인대를 잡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면 이때 여러분 돌파 시도가 있었지만 윗꼬리를 달고 실패를 하고, 그리고 이 구간이 이탈하니까 어떻게 돼요? 투매로 인한 장대 음봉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가격대가 20,800원 구간이다라는 관점으로 조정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20,800원까지 열어두고 분할 매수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보실 수 있는 1차적인 목표가는 단기적으로는 이제 3만원 보시면 되겠죠. 우리 주주분들 아시겠지만 보통 신고가의 종목들은 이 주가의 앞자리가 바뀌는 구간, 이 round figure 구간에서 이 심리적인 강한 저항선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단기 매도세가 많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1차적으로는 3만원을 목표가로 보시되, 혹시라도 상승 과정에서 뭐 추가적인 호재가 나오거나 뭐 악재 같은 돌발 변수가 나올 경우에는 제가 최대한 빠르게 추가 대응 영상을 찍어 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제 채널 구독해 놓으셨다가 추가 대응 영상 올라오면 빠르게 확인하시고 잘 대응하셔서 모두 이 종목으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길 바랍니다.